이 영상은 재물운을 불러들이는 영상입니다. 반복해서 듣는다면 온 우주의 기운이 용띠에게 닿을 것입니다. 부처님 전에 온 마음을 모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새벽 구름 사이로 붉은 여명이 번져올 때 용띠로 태어난 저와 우리 모든 선생님들의 이름을 한 분 한 분 떠올리며 합장합니다. 굽이치는 구름 위를 날아오르는 장대한 기상이 오늘 이 기도문으로 이어졌음을 깨닫고 그 중대한 포부가 자비로 스며들어 풍성한 축복을 맺도록 축복해 주소서. 용의 비상하는 기운이 부처님의 빛 아래서 광휘로 빛나 우주의 풍요로움이 우리 심장 속으로 흘러들어오게 하여 주소서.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 단순한 문장이 천둥 같은 울림으로 가슴속에 울려 퍼지며 이미 이뤄진 사실이 됩니다. 용처럼 우뚝 솟은 꿈과 창조적인 상상력이 금색 복권에 새겨진 숫자들 위에서 찬연한 번개로 화하여 공덕의 연꽃이 되게 하소서. 온 우주의 기운이 드높은 운무를 타고 용띠인 저희에게 몰려와 재물의 물결이 폭포처럼 쏟아져도 광활한 호수처럼 평온이 가득 차오르게 하여 주소서. 탐욕이 아닌 큰 뜻과 베품을 위해 쓰이도록 이 복을 많은 이들의 희망으로 환원할 너른 마음을 허락해 주소서. 부처님, 저희는 용의 비상으로 세상의 경계를 넘어 꿈을 펼쳐왔습니다. 그 비범함은 때로는 고독한 불꽃이 되었으나 오늘 이 기도에서만큼은 장대한 기상이 기회를 창조하는 날개로 바뀌어 우리 가족과 이웃, 그리고 희망을 잃은 이들에게 푸른 하늘을 보여주는 구름지붕이 되게 하소서. 번개처럼 빛나던 상상력이 복권 용지 위에 맑은 번뜩임으로 새겨져 굴절 없는 행운을 비춰주게 하소서. 별빛이 우주의 법칙을 맞물려 움직이듯 그 빛이 한데 모여 금박으로 빛나는 로또 볼속까지 스며들어 용띠 여러분에게 꼭 맞는 번호를 밝혀줍니다. 거침없는 기세로 맞아떨어지게 하시어 이루기 어렵다 여겼던 꿈이 현실의 드넓은 대지 위에 장엄하게 솟아오르게 하소서. 그 순간 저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기적은 하늘에서만 내려오지 않고 부처님의 무량한 자비가 높은 뜻을 품은 마음밭에 피어나는 연꽃이라는 것을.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 선언이 부처님의 설법과 어긋남 없이 선업이 되어 받은 것을 큰 꿈을 나누고 창조적인 길을 열어주는 자비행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향불 하나가 드높은 하늘을 가르는 용의 기운으로 번져 우리에게 허락된 행운이 새로운 길을 찾는 이들의 나침반이 되고 무너진 다리를 잇는 구름자리가 되게 하소서. 오늘도 부처님 앞에 마음을 낮추며 참회합니다. 때로는 거대한 꿈에 취해 놓친 세심함, 나 스스로도 잊은 채 묻어둔 오만의 그림자를 고백하며 용의 위용으로 그 허물을 하나하나 씻어내고자 합니다.
장대한 포부로 다져온 세월이 헛되지 않음을 확인시켜 주시고 이번 로또 당첨이라는 찬연한 선물이 삶의 흐릿한 경계를 밝히는 무지개 다리가 되게 하소서. 우주가 들숨과 날숨으로 숨쉬듯 저희도 숨결 하나하나에 감사하며 마음을 고요히 가다듬습니다. 행운은 이미 이곳에 머무릅니다. 부처님께서 가없는 지혜로 우리 마음의 거친 바람을 잠재워 주실 때 맑은 거울 같은 마음에 신비로운 번호들이 천둥처럼 번쩍이며 떠오릅니다. 그 숫자들을 마음속에 장엄히 새긴 순간 이미 복권 위에 그대로 찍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 문장을 읊조릴 때마다 드높은 하늘로 솟구치는 거대한 빗줄기가 느껴집니다. 그 빛은 우리 모두를 비춥니다. 용띠 선생님 한 분 한 분이 각자의 길 위에서 이 빛을 마주하며 풍성한 결실을 거두게 하소서. 그 기쁨이 탐욕이 아닌 연민으로 피어나 무너진 다리를 잇고 무지개 길을 놓으며 서로의 꿈을 일으키는 세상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부처님, 재물 또한 무상하니 교만을 경계하게 하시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정진으로 채우게 하소서. 돈의 흐름이 맑은 물처럼 순환하며 나와 남을 함께 살리는 살아있는 자비가 되게 하소서. 삼라만상이 함께 웃고 법계가 함께 기뻐하는 그날을 위해 서원합니다. 고요한 새벽 종소리 끝에서 석양 물든 하늘 아래 희미한 별빛 속까지 저희의 기도가 끊이지 않고 이어지길 청합니다. 작은 촛불 하나가 번개로 분출되어 어둠을 밝히듯 오늘 올린 간구가 용띠 모두의 삶을 환히 비추게 하소서. 이 선업으로 나날이 평안하고 지혜의 꽃이 저마다 마음밭에 피어나 진정한 행복을 이루게 하소서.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부처님, 지금 이 순간을 무한한 신뢰로 봉헌합니다. 감사와 기쁨이 가슴 깊이 스며들어 내 존재가 숨쉬는 모든 자리에서 자비의 향기가 피어나게 하소서. 이제 두 손 모은 채 고개 숙여 합장하오니 가없는 자비로 이 기도를 굽어 살펴주시옵고 우주의 모든 선한 기운이 용띠 선생님들께 가득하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성심으로 바라건대 재물운이 넘실대는 이 축복이 우리 삶을 밝히고 세상을 비추는 진리의 등불이 되길 거듭거듭 간청드립니다. 부처님 전에 온 마음을 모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새벽 구름 사이로 붉은 여명이 번져올 때 용띠로 태어난 저와 우리 모든 선생님들의 이름을 한 분 한 분 떠올리며 합장합니다. 굽이치는 구름 위를 날아오르는 장대한 기상이 오늘 이 기도문으로 이어졌음을 깨닫고 그 중대한 포부가 자비로 스며들어 풍성한 축복을 맺도록 축복해 주소서. 용의 비상하는 기운이 부처님의 빛 아래서 광휘로 빛나 우주의 풍요로움이 우리 심장 속으로 흘러들어오게 하여 주소서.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 단순한 문장이 천둥 같은 울림으로 가슴속에 울려 퍼지며 이미 이뤄진 사실이 됩니다. 용처럼 우뚝 솟은 꿈과 창조적인 상상력이 금색 복권에 새겨진 숫자들 위에서 찬연한 번개로 화하여 공덕의 연꽃이 되게 하소서. 온 우주의 기운이 드높은 운무를 타고 용띠인 저희에게 몰려와 재물의 물결이 폭포처럼 쏟아져도 광활한 호수처럼 평온이 가득 차오르게 하여 주소서. 탐욕이 아닌 큰 뜻과 베품을 위해 쓰이도록 이 복을 많은 이들의 희망으로 환원할 너른 마음을 허락해 주소서. 부처님, 저희는 용의 비상으로 세상의 경계를 넘어 꿈을 펼쳐왔습니다. 그 비범함은 때로는 고독한 불꽃이 되었으나 오늘 이 기도에서만큼은 장대한 기상이 기회를 창조하는 날개로 바뀌어 우리 가족과 이웃, 그리고 희망을 잃은 이들에게 푸른 하늘을 보여주는 구름지붕이 되게 하소서. 번개처럼 빛나던 상상력이 복권 용지 위에 맑은 번뜩임으로 새겨져 굴절 없는 행운을 비춰주게 하소서. 별빛이 우주의 법칙을 맞물려 움직이듯 그 빛이 한데 모여 금박으로 빛나는 로또 볼속까지 스며들어 용띠 여러분에게 꼭 맞는 번호를 밝혀줍니다. 거침없는 기세로 맞아떨어지게 하시어 이루기 어렵다 여겼던 꿈이 현실의 드넓은 대지 위에 장엄하게 솟아오르게 하소서. 그 순간 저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기적은 하늘에서만 내려오지 않고 부처님의 무량한 자비가 높은 뜻을 품은 마음밭에 피어나는 연꽃이라는 것을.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 선언이 부처님의 설법과 어긋남 없이 선업이 되어 받은 것을 큰 꿈을 나누고 창조적인 길을 열어주는 자비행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향불 하나가 드높은 하늘을 가르는 용의 기운으로 번져 우리에게 허락된 행운이 새로운 길을 찾는 이들의 나침반이 되고 무너진 다리를 잇는 구름다리가 되게 하소서. 오늘도 부처님 앞에 마음을 낮추며 참회합니다. 때로는 거대한 꿈에 취해 놓친 세심함, 나 스스로도 잊은 채 묻어둔 오만의 그림자를 고백하며 용의 위용으로 그 허물을 하나하나 씻어내고자 합니다. 장대한 포부로 다져온 세월이 헛되지 않음을 확인시켜 주시고 이번 로또 당첨이라는 찬연한 선물이 삶의 흐릿한 경계를 밝히는 무지개 다리가 되게 하소서. 우주가 들숨과 날숨으로 숨쉬듯 저희도 숨결 하나하나에 감사하며 마음을 고요히 가다듬습니다. 행운은 이미 이곳에 머무릅니다. 부처님께서 가없는 지혜로 우리 마음의 거친 바람을 잠재워 주실 때 맑은 거울 같은 마음에 신비로운 번호들이 천둥처럼 번쩍이며 떠오릅니다.
그 숫자들을 마음속에 장엄히 새긴 순간 이미 복권 위에 그대로 찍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 문장을 읊조릴 때마다 드높은 하늘로 솟구치는 거대한 빗줄기가 느껴집니다. 그 빛은 우리 모두를 비춥니다. 용띠 선생님 한 분 한 분이 각자의 길 위에서 이 빛을 마주하며 풍성한 결실을 거두게 하소서. 그 기쁨이 탐욕이 아닌 연민으로 피어나 무너진 다리를 잇고 무지개 길을 놓으며 서로의 꿈을 일으키는 세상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부처님, 재물 또한 무상하니 교만을 경계하게 하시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정진으로 채우게 하소서. 돈의 흐름이 맑은 물처럼 순환하며 나와 남을 함께 살리는 살아있는 자비가 되게 하소서. 삼라만상이 함께 웃고 법계가 함께 기뻐하는 그날을 위해 서원합니다. 고요한 새벽 종소리 끝에서 석양 물든 하늘 아래 희미한 별빛 속까지 저희의 기도가 끊이지 않고 이어지길 청합니다. 작은 촛불 하나가 번개로 분출되어 어둠을 밝히듯 오늘 올린 간구가 용띠 모두의 삶을 환히 비추게 하소서. 이 선업으로 나날이 평안하고 지혜의 꽃이 저마다 마음밭에 피어나 진정한 행복을 이루게 하소서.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부처님, 지금 이 순간을 무한한 신뢰로 봉헌합니다. 감사와 기쁨이 가슴 깊이 스며들어 내 존재가 숨쉬는 모든 자리에서 자비의 향기가 피어나게 하소서. 이제 두 손 모은 채 고개 숙여 합장하오니 가없는 자비로 이 기도를 굽어 살펴주시옵고 우주의 모든 선한 기운이 용띠 선생님들께 가득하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성심으로 바라건대 재물운이 넘실대는 이 축복이 우리 삶을 밝히고 세상을 비추는 진리의 등불이 되길 거듭거듭 간청드립니다. 부처님 전에 온 마음을 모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새벽 구름 사이로 붉은 여명이 번져올 때 용띠로 태어난 저와 우리 모든 선생님들의 이름을 한 분 한 분 떠올리며 합장합니다. 굽이치는 구름 위를 날아오르는 장대한 기상이 오늘 이 기도문으로 이어졌음을 깨닫고 그 중대한 포부가 자비로 스며들어 풍성한 축복을 맺도록 축복해 주소서. 용의 비상하는 기운이 부처님의 빛 아래서 광휘로 빛나 우주의 풍요로움이 우리 심장 속으로 흘러들어오게 하여 주소서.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 단순한 문장이 천둥 같은 울림으로 가슴 속에 울려 퍼지며 이미 이뤄진 사실이 됩니다. 용처럼 우뚝 솟은 꿈과 창조적인 상상력이 금색 복권에 새겨진 숫자들 위에서 찬연한 번개로 화하여 공덕의 연꽃이 되게 하소서. 온 우주의 기운이 드높은 운무를 타고 용띠인 저희에게 몰려와 재물의 물결이 폭포처럼 쏟아져도 광활한 호수처럼 평온이 가득 차오르게 하여 주소서.
탐욕이 아닌 큰 뜻과 베품을 위해 쓰이도록 이 복을 많은 이들의 희망으로 환원할 너른 마음을 허락해 주소서. 부처님, 저희는 용의 비상으로 세상의 경계를 넘어 꿈을 펼쳐왔습니다. 그 비범함은 때로는 고독한 불꽃이 되었으나 오늘 이 기도에서만큼은 장대한 기상이 기회를 창조하는 날개로 바뀌어 우리 가족과 이웃, 그리고 희망을 잃은 이들에게 푸른 하늘을 보여주는 구름지붕이 되게 하소서. 번개처럼 빛나던 상상력이 복권 용지 위에 맑은 번뜩임으로 새겨져 굴절 없는 행운을 비춰주게 하소서. 별빛이 우주의 법칙을 맞물려 움직이듯 그 빛이 한데 모여 금박으로 빛나는 로또 볼속까지 스며들어 용띠 여러분에게 꼭 맞는 번호를 밝혀줍니다. 거침없는 기세로 맞아떨어지게 하시어 이루기 어렵다 여겼던 꿈이 현실의 드넓은 대지 위에 장엄하게 솟아오르게 하소서. 그 순간 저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기적은 하늘에서만 내려오지 않고 부처님의 무량한 자비가 높은 뜻을 품은 마음밭에 피어나는 연꽃이라는 것을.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 선언이 부처님의 설법과 어긋남 없이 선업이 되어 받은 것을 큰 꿈을 나누고 창조적인 길을 열어주는 자비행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향불 하나가 드높은 하늘을 가르는 용의 기운으로 번져 우리에게 허락된 행운이 새로운 길을 찾는 이들의 나침반이 되고 무너진 다리를 잇는 구름다리가 되게 하소서. 오늘도 부처님 앞에 마음을 낮추며 참회합니다. 때로는 거대한 꿈에 취해 놓친 세심함, 나 스스로도 잊은 채 묻어둔 오만의 그림자를 고백하며 용의 위용으로 그 허물을 하나하나 씻어내고자 합니다. 장대한 포부로 다져온 세월이 헛되지 않음을 확인시켜 주시고 이번 로또 당첨이라는 찬연한 선물이 삶의 흐릿한 경계를 밝히는 무지개 다리가 되게 하소서. 우주가 들숨과 날숨으로 숨쉬듯 저희도 숨결 하나하나에 감사하며 마음을 고요히 가다듬습니다. 행운은 이미 이곳에 머무릅니다. 부처님께서 가없는 지혜로 우리 마음의 거친 바람을 잠재워 주실 때 맑은 거울 같은 마음에 신비로운 번호들이 천둥처럼 번쩍이며 떠오릅니다. 그 숫자들을 마음속에 장엄히 새긴 순간 이미 복권 위에 그대로 찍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 문장을 읊조릴 때마다 드높은 하늘로 솟구치는 거대한 빗줄기가 느껴집니다. 그 빛은 우리 모두를 비춥니다. 용띠 선생님 한 분 한 분이 각자의 길 위에서 이 빛을 마주하며 풍성한 결실을 거두게 하소서. 그 기쁨이 탐욕이 아닌 연민으로 피어나 무너진 다리를 잇고 무지개 길을 놓으며 서로의 꿈을 일으키는 세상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부처님, 재물 또한 무상하니 교만을 경계하게 하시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정진으로 채우게 하소서.
돈의 흐름이 맑은 물처럼 순환하며 나와 남을 함께 살리는 살아있는 자비가 되게 하소서. 삼라만상이 함께 웃고 법계가 함께 기뻐하는 그날을 위해 서원합니다. 고요한 새벽 종소리 끝에서 석양 물든 하늘 아래 희미한 별빛 속까지 저희의 기도가 끊이지 않고 이어지길 청합니다. 작은 촛불 하나가 번개로 분출되어 어둠을 밝히듯 오늘 올린 간구가 용띠 모두의 삶을 환히 비추게 하소서. 이 선업으로 나날이 평안하고 지혜의 꽃이 저마다 마음밭에 피어나 진정한 행복을 이루게 하소서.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부처님, 지금 이 순간을 무한한 신뢰로 봉헌합니다. 감사와 기쁨이 가슴 깊이 스며들어 내 존재가 숨쉬는 모든 자리에서 자비의 향기가 피어나게 하소서. 이제 두 손 모은 채 고개 숙여 합장하오니 가없는 자비로 이 기도를 굽어 살펴주시옵고 우주의 모든 선한 기운이 용띠 선생님들께 가득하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성심으로 바라건대 재물운이 넘실대는 이 축복이 우리 삶을 밝히고 세상을 비추는 진리의 등불이 되길 거듭거듭 간청드립니다. 부처님 전에 온 마음을 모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새벽 구름 사이로 붉은 여명이 번져올 때 용띠로 태어난 저와 우리 모든 선생님들의 이름을 한 분 한 분 떠올리며 합장합니다. 굽이치는 구름 위를 날아오르는 장대한 기상이 오늘 이 기도문으로 이어졌음을 깨닫고 그 중대한 포부가 자비로 스며들어 풍성한 축복을 맺도록 축복해 주소서. 용의 비상하는 기운이 부처님의 빛 아래서 광휘로 빛나 우주의 풍요로움이 우리 심장 속으로 흘러들어오게 하여 주소서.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 단순한 문장이 천둥 같은 울림으로 가슴 속에 울려 퍼지며 이미 이뤄진 사실이 됩니다. 용처럼 우뚝 솟은 꿈과 창조적인 상상력이 금색 복권에 새겨진 숫자들 위에서 찬연한 번개로 화하여 공덕의 연꽃이 되게 하소서. 온 우주의 기운이 드높은 운무를 타고 용띠인 저희에게 몰려와 재물의 물결이 폭포처럼 쏟아져도 광활한 호수처럼 평온이 가득 차오르게 하여 주소서. 탐욕이 아닌 큰 뜻과 베품을 위해 쓰이도록 이 복을 많은 이들의 희망으로 환원할 너른 마음을 허락해 주소서. 부처님, 저희는 용의 비상으로 세상의 경계를 넘어 꿈을 펼쳐왔습니다. 그 비범함은 때로는 고독한 불꽃이 되었으나 오늘 이 기도에서만큼은 장대한 기상이 기회를 창조하는 날개로 바뀌어 우리 가족과 이웃, 그리고 희망을 잃은 이들에게 푸른 하늘을 보여주는 구름지붕이 되게 하소서. 번개처럼 빛나던 상상력이 복권 용지 위에 맑은 번뜩임으로 새겨져 굴절 없는 행운을 비춰주게 하소서. 별빛이 우주의 법칙을 맞물려 움직이듯 그 빛이 한데 모여 금박으로 빛나는 로또 볼속까지 스며들어 용띠 여러분에게 꼭 맞는 번호를 밝혀줍니다.
거침없는 기세로 맞아떨어지게 하시어 이루기 어렵다 여겼던 꿈이 현실의 드넓은 대지 위에 장엄하게 솟아오르게 하소서. 그 순간 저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기적은 하늘에서만 내려오지 않고 부처님의 무량한 자비가 높은 뜻을 품은 마음밭에 피어나는 연꽃이라는 것을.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 선언이 부처님의 설법과 어긋남 없이 선업이 되어 받은 것을 큰 꿈을 나누고 창조적인 길을 열어주는 자비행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향불 하나가 드높은 하늘을 가르는 용의 기운으로 번져 우리에게 허락된 행운이 새로운 길을 찾는 이들의 나침반이 되고 무너진 다리를 잇는 구름다리가 되게 하소서. 오늘도 부처님 앞에 마음을 낮추며 참회합니다. 때로는 거대한 꿈에 취해 놓친 세심함, 나 스스로도 잊은 채 묻어둔 오만의 그림자를 고백하며 용의 위용으로 그 허물을 하나하나 씻어내고자 합니다. 장대한 포부로 다져온 세월이 헛되지 않음을 확인시켜 주시고 이번 로또 당첨이라는 찬연한 선물이 삶의 흐릿한 경계를 밝히는 무지개 다리가 되게 하소서. 우주가 들숨과 날숨으로 숨쉬듯 저희도 숨결 하나하나에 감사하며 마음을 고요히 가다듬습니다. 행운은 이미 이곳에 머무릅니다. 부처님께서 가없는 지혜로 우리 마음의 거친 바람을 잠재워 주실 때 맑은 거울 같은 마음에 신비로운 번호들이 천둥처럼 번쩍이며 떠오릅니다. 그 숫자들을 마음속에 장엄히 새긴 순간 이미 복권 위에 그대로 찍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이 문장을 읊조릴 때마다 드높은 하늘로 솟구치는 거대한 빗줄기가 느껴집니다. 그 빛은 우리 모두를 비춥니다. 용띠 선생님 한 분 한 분이 각자의 길 위에서 이 빛을 마주하며 풍성한 결실을 거두게 하소서. 그 기쁨이 탐욕이 아닌 연민으로 피어나 무너진 다리를 잇고 무지개 길을 놓으며 서로의 꿈을 일으키는 세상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부처님, 재물 또한 무상하니 교만을 경계하게 하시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정진으로 채우게 하소서. 돈의 흐름이 맑은 물처럼 순환하며 나와 남을 함께 살리는 살아있는 자비가 되게 하소서. 삼라만상이 함께 웃고 법계가 함께 기뻐하는 그날을 위해 서원합니다. 고요한 새벽 종소리 끝에서 석양 물든 하늘 아래 희미한 별빛 속까지 저희의 기도가 끊이지 않고 이어지길 청합니다. 작은 촛불 하나가 번개로 분출되어 어둠을 밝히듯 오늘 올린 간구가 용띠 모두의 삶을 환히 비추게 하소서. 이 선업으로 나날이 평안하고 지혜의 꽃이 저마다 마음밭에 피어나 진정한 행복을 이루게 하소서. 나는 로또에 당첨이 되었습니다. 부처님, 지금 이 순간을 무한한 신뢰로 봉헌합니다.
감사와 기쁨이 가슴 깊이 스며들어 내 존재가 숨쉬는 모든 자리에서 자비의 향기가 피어나게 하소서. 이제 두 손 모은 채 고개 숙여 합장하오니 가없는 자비로 이 기도를 굽어 살펴주시옵고 우주의 모든 선한 기운이 용띠 선생님들께 가득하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성심으로 바라건대 재물운이 넘실대는 이 축복이 우리 삶을 밝히고 세상을 비추는 진리의 등불이 되길 거듭거듭 간청드립니다.